안녕하세요, 앱톡입니다. 너무나도 유명한 게임 프룻 닌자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프룻 닌자는 화면 위로 던져져 올라오는 과일이 떨어지기 전에 손으로 마구마구 자르는 게임인데요. 특이하게 메뉴 또한 그냥 터치를 하시는 게 아니라 칼로 과일을 썰듯이 손가락을 칼이라 생각하시고 쓱 과일을 그어주셔야 합니다. 게임 방법은 너무나도 간단한데요. 과일을 그냥 마구마구 자르시면 됩니다. 게임 모드는 클래식, 젠, 아케이드 모드 이렇게 총 3가지의 모드가 있습니다. 클래식 모드에서는 누가 누가 많이 과일을 자르나 겨루는 모드인데요. 과일을 3개 떨어뜨리시거나 폭탄을 자르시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과일이 화면 밑으로 떨어지기 전에 먼저 잘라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폭탄을 건드리시게 되면 게임이 끝나게 되므로 폭탄을 피해서 요리조리 피해서 터치를 해 주셔야 됩니다. 젠 모드는 1분 30초 이내에 얼마나 많은 과일을 자르나 겨루는 모드인데요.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한 번의 칼질로 여러 개의 과일을 잘라야 보너스 점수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야 높은 점수를 얻겠죠. 과일을 3개 이상 베게 되면 콤보가 뜨는데요. 2배의 점수를 획득하게 됩니다. 즉, 한 번에 칼질로 3개를 베시면 6점이 되고요. 6개의 과일을 한 번에 베시면 12점을 획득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마지막 아케이드 모드에서는 제한시간 이내에 목표 점수를 달성하는 모드인데요. 폭탄을 건드리시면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10점을 획득하게 됩니다. 즉 점수가 깎이게 되죠. 특수한 과일을 자르게 되면요, 속도가 느려지시거나 한 번에 많은 과일이 나타나기도 하는데요. 그래서 이런 특수한 과일들은 잘 보고 이렇게 잘라주셔야 됩니다. 네 메뉴 중 보조 메뉴에서는 과일을 자를 때 칼이 지나간 흔적의 효과를 변경하실 수 있는데요. 일정한 조건을 충족시켜야지만 자물쇠가 해제되면서 그 효과를 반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조건을 잘 보시고 여러가지 효과를 획득하셔서 변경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안드로이드 유저라면 필수로 소장해야 할 명작 게임이죠. 프룻 닌자. 자세한 정보를 원하시면 티스토어에서 프룻 닌자를 검색해보세요. 지금까지 앱톡이었습니다.